그래서 렉이 너무너무 많이 걸렸어. 그래가지고 어버버 하다가 어버버버 하다가 이게 막 들려요? 사람이 오는 게 들려? 어어 하고서 3명 남았네? 밑에 2명인가 보다. 어어 하다가 뒤로 빼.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자기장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하고 있는데 얘가 이제 싸울 거야. 봐봐, 화염병 던졌어. 내가 저긴 줄 알고. 쟨 내가 어딘지 몰라. 아프리카 꾼이 새끼. 이렇게 하고 죽였어. 아니, 안 죽였어. 싸워. 이렇게 막 싸워. 그리고 딸핀데 이걸 내가 딱 해가지고 치킨을 먹은 거야. 개 잘했지? 개멋있지?